지금 변호사하고 얘기 끝나고 그 근처에 지금 라멘집이네요.
Taiwan.
일본식 라멘집. 그래서 점심을 좀 먹으러 왔는데 뭐를 먹을지 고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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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5,000원, 6,000원, 뭐 한 6,000원 돈 하네. 무랑 만두가 1,500원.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여기 있는데 따로 앉았어요. Criminal case and also pay. Also need additional pay. Case separate.
Separate. You want them to don't go inside, or he's the one who process about that criminal case, because if in police very long time daw he say. But if they are the one who make that or
그건 뭐 attorney한테 하면 되지. Separate 하면 되지. 대원 이리 와. Order for seafood 라멘 있다.
Seafood po.
Spicy. 차슈?
Yes po.
차슈? Pay now?
Extra noodles.
아, thank you.
Look, your son, oh, pa.
오케이.
He paid there oh, in front of ano car.
데리고 와.
Tewani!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해산물 라면이랍니다. 해산물 라면. 해산물 라면.
Wala siya.
응? Chopstick 있어.
<laughs> Dancing there, oh. Dancing.
남의 집 앞에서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교자가 나왔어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Ah. Yummy ah. Porno. Taba.
응?
Yeah, wait, wait.
좋네?
I don't know. Wait.
아들은 입맛이 안 맞나 보네요. 한 입 먹더니 안 먹네.
Mm.
맛이 그냥 그렇습니다. <laughs> 애기들이 안 좋아하네.
I
라면 귀신들인데.
crab or crab. Korean ramen that very like.
어?
Pepper or
제가 일본 라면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 먹었어요.
mm.
전혀 맛이 다르네. 가격이 싸서 그렇겠죠? 수임료에 대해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제 변호사 수임료는 지금 뭐 국선도 알아보고 여러 가지 이제 변호사들을 알아봤는데, 일단은 필리핀은 attorney라는 개념이 있고 lawyer라는 개념이 있는데 뭐 같은 뜻 같긴 한데 약간의 미세하게 다른 부분이 있어요. Attorney는 이제 민사소송, 소액소송, 예, 이런 종류를 주로 많이 이제 맡아서 하고, 그러니까 동네에서 발생하는 작은 분쟁들을 많이 처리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뇌피셜인데. 그리고 lawyer는 이제 대형 사건이나 소액이 아니고 이제 금액이 좀 큰, 예, 금액 단위가 좀 높은, 예, 그런 것들, 대형 사건 사고 같은 경우, 예, 형사 사건 이런 거를 이제 주로 수임을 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민사 사건이라고 하면 뭐 쉽게 설명드리면 합의가 가능한 걸 이제 조율을 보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알아본 결과로는 일단은 상담료가 있어요. 상담을 하는데 1회 뭐 attorney 이제 작은 변호사 사무실 같은 경우는 500페소, 그리고 조금 큰 데는 1000페소 정도 받고요. 그리고 이제 김앤장 같이, 한국의 김앤장 같이 대형 로펌들도 이제 마닐라에 있습니다만, 거기도 제가 문의를 했었어요. 아는 지인분을 통해서 가비때, 예, 풀빌라라고 계신 사장님이 이제 지인분이 있어서 소송을 진행하신 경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용 증명을 보내서 합의를 종용하려고 변호사를 만났어요. 몇 차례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임을 하는 게 아니고 단순히 내용 증명까지 작업하고 뭐 상담을 해주고 법률 자문을 의뢰를 한 결과, 예, 그 비용은 이제 뭐 1회당 뭐 이제 그 네고가 있어요. 서로 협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에 한 10만 원 정도 1회 상담하는데 10만 원에서 뭐 15만 원 왔다 갔다 이제 제가 지급을 해줬고요. 그게 아니라 이제 소송을 아예 처음부터 갈 목적이라면 선임을 해야 돼요. 선임료는 보통 금액이 한 200에서 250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소액 말고, 소액 민사 말고 조금 고액 민사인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재판 기간은 민사소송은 이제 합의를 해야 되는 경우 이제 금액이 걸리죠. 예, 손해배상 청구라든가 뭐 계약 해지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기간에 대한 부분은 이제 3년, 최소 3년이랍니다. 아무리 짧게 끝나도 2년 반, 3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간이 5년 정도, 예, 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대형 로펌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이제 500 단위가 넘어갑니다. 대형 로펌인 경우에는. 대신에 뭐 그쪽에서 하는 얘기로는, 예, 선임을 하는 순간 이미 승소했다라고 판단할 정도로 뭐 불법적인, 편법적인 뭐 어떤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거의 뭐 대부분이 진행하신 분들이 승소를 하셨고, 패소를 하면 당연히 뭐 지급해야 될 돈이 없겠지만 승소 비용에 대한 추가 보너스가 있겠죠. 예, 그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뭐 그 승소 수수료 같은 게 있어요. 그 부분이 이제 금액이 저희 변호사 같은 경우는 뭐 10에서 15%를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10% 내외로 15% 사이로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데, 다른 경우에는 대형 로펌 같은 경우에는 승소 보너스 비용이 30%를 요구한답니다. 기본적으로 그렇답니다. 그리고 이제 적게는 10%, 예, 그리고 대형 소송건에 100% 확실히 승소를 해주는 조건, 어떤 뭐 그런 시스템이 있는 대형 로펌인 경우에는 승소 비용에 1억이면 예, 3천만 원을 요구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 한 1,000만 원에서 예, 1,500만 원, 1억 땅 이렇게 이제 계산을 간단하게 해드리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변호사들의 선임 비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잠깐 드렸습니다. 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필남이었습니다. 짠!